빙과! 아, 이거 나 할 말 많다. 빙과. 제가 일상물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제 애니메이션 비중 중에 한 오십, 오십 퍼센트 지분은 일상물이 아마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일상물을 이제 최근에 나온 게 뭐가 있나라고 쭉 둘러볼 때가 한 번쯤은 있잖아. 하도 옛날 거를 재탕하다가. 그래서 누가 이거를 추천해줬어. 근데 추천해줄 때 저한테 한 말이, 얘가 말투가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 많대. 그래서 취향이 좀 갈린대. 처음에 얘가 막 키니나리마스 이러라는, 신경 쓰입니다라고 막 눈 반짝거리면서 말하거든. 근데 이게 취향을 좀 타는 사람이 많대요. 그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고. 근데 저는 그런 거 상관없다. 한번 봐야겠다. 봤는데 키니나리마스는 신경이 안 쓰이는데 왜 보다가 난 자지? <laughs> 아니, 보통 애니메이션 보다가 안 자거든요. 근데 이게 빙과를 볼 때 느낀 점 뭐냐면, 일 화를 봤다? 일 화를 다 봤어. 아, 그래, 이런 애니메이션이구나 하고 이 화를 보는데 이 화에 한 십 분쯤에 기억이 안 나, 내용이. 그래서 이 화를 다시 틀어요. 다음날 이 화를 또 틀고, 아 그래, 이 화 십 분 정도 가고, 아 이거 뭐 여기까지 보고 삼 분, 삼 화에서 또 삼 화 내용이 기억이 안 나. 근데 내가 웃긴 거는 다음날 일어나는데 덩달아 이 화 내용도 기억이 안 나는 거야, 갑자기. 아, 이 화부터 내가 잤나? 삼 화부터 잤나? 아, 이 화 끝인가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화를 또 봐. 이렇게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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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다가 결국에는 안 봐. 이렇게 된 게 빙과예요. <laughs> 정말 이상한 애니메이션이죠? <laughs> 왜, 왠지 모르게 이런 애니메이션이 하나 있어요. 저한테는. 또 하나가 있는데 그 애니는 완결까지 다행히 정말 억지로 억지로, 이게 재미없는 애니메이션은 아닌데 정말 억지로 억지로 다 봤는데 그 애니가 두 개 있다. 아는 사람은 알 거야. 어, 여기 뭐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사람 많으니까. 아리아 디 애니메이션이라는 애니메이션 하나랑 아리아, 아리아 디 애니메이션, 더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야겠다. 요거, 요거랑 두 번째는 히다마리 스케치라는 게 있습니다. 요거는 좀 모르는 사람 많을 거야. 요거는 일상물 좀 좋아하는 사람은 알 테고, 히다마리 스케치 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둘 다 보다가 자요. 히다마리 스케치 삼육오, 그래, 삼육오까지 다 본 사람이 있구만. 둘 다 보다가, 근데 히다마리 스케치는 그나마 좀 캐릭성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보다가 조는 경우가 덜한데, 아리아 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내용을 다 봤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지금 기억이 나는 거는 애들 머리 색깔이야. 주인공 머리 색깔이 이렇고, <laughs> 그리고 트윈테일이 있었는데 트윈테일한 머리의 색깔이 이랬어. <laughs> <laughs> 그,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고 도무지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. 단지 노래가 좋았다는 거는 하나 알고 있어. 그때 거기 있던 노래가 굉장히 좋은 게 하나 있어요. 뭐 석양이 지면서 부르는 노래인데 그 노래 오늘 찾아서 한번 들어봐야겠다. 그 노래 하나가 딱 좋아갖고 그건 기억이 나는데. 그런데 좋은 일상물들은 다 기억이 납니다. 뭐냐면 예를 들어 아즈망가대왕 스토리 다 기억나고, 그리고 진짜 이거는 안 보신 분들은 이거 꼭 보세요. 요거 안 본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야. 바라카몬이라고. 어 지금 나 말하려고 했는데 소름 돋았다. 바라카몬이라고. 야, 이거 안 봤으면 꼭 봐야 돼. 이거는 그러니까 좀 그 덕후 같은 게 아니라 애가 한 서예가가 한 저 정도 나이 된 서예가가 시골 일본 섬에 놀러 갑니다. 거기서 이제 얘가 서예 어렸을 때부터 서예 엄청난 압박을 받아서 막 굉장히 외골수야. 외골수인데 이 시골 섬에 놀러 가갖고 이제 거기서 치유받는 내용을 그린 건데 애가 너무 귀여워. 거기에 나루라는 애가 나오는데 오프닝 한 십 초만 봐도 이거는 그냥 막 도, 돌아갈 수도 있어. 애 창문 열고 나오면 귀엽지? 귀엽지? 얘? 꼭 보십시오. 이거랑 은수저 그 두 개 안 보셨다면 오늘 진짜 한번 보셔도, 만약 일상물을 좋아하고 내가 놓친 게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두 개 보시면은 한 달 지나가 있을 겁니다. 빙과! 아, 이거 나 할 말 많다. 빙과. 제가 일상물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제 애니메이션 비중 중에 한 오십, 오십 퍼센트 지분은 일상물이 아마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일상물을 이제 최근에 나온 게 뭐가 있나라고 쭉 둘러볼 때가 한 번쯤은 있잖아. 하도 옛날 거를 재탕하다가. 그래서 누가 이거를 추천해줬어. 근데 추천해줄 때 저한테 한 말이, 얘가 말투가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 많대. 그래서 취향이 좀 갈린대. 처음에 얘가 막 키니나리마스 이러라는 신경 쓰입니다라고 막 눈 반짝거리면서 말하거든. 근데 이게 취향을 좀 타는 사람이 많대요. 그걸 굉장히 야 디 애니메이션, 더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야겠다. 요거 요거랑 두 번째는 히다마리 스케치라는 게 있습니다. 요거는 좀 모르는 사람 많을 거야. 요거는 일상물 좀 좋아하는 사람은 알 테고, 히다마리 스케치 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둘 다 보다가 자요. 히다마리 스케치 삼육오, 그래 삼육오까지 다 본 사람이 있구만. 둘 다 보다가, 근데 히다마리 스케치는 그나마 좀 캐릭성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보다가 조는 경우가 덜한데, 아리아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내용을 다 봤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지금 기억이 나는 거는 애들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고. 근데 저는 그런 거 상관없다. 한번 봐야겠다. 봤는데 키니나리마스는 신경이 안 쓰이는데 왜 보다가 난 자지? <laughs> 아니, 보통 애니메이션 보다가 안 자거든요. 근데 이게 빙과를 볼 때 느낀 점 뭐냐면 일 화를 봤다? 일 화를 다 봤어. 아, 그래, 이런 애니메이션이구나 하고 이 화를 보는데 이 화에 한 십 분쯤에 기억이 안 나, 내용이. 그래서 이 화를 다시 틀어요. 다음날 이 화를 또 틀고, 아 그래, 이 화 십 분 정도 하고, 아 이거 뭐 여기까지 보고 삼 분, 삼 화에서 또 삼 화 내용이 기억이 안 나. 근데 내가 웃긴 거는 다음날 일어나는데 덩달아 이 화 내용도 머리 색깔이야. 주인공 머리 색깔이 이렇고 <laughs> 그리고 트윈테일이 있었는데 트윈테일한 머리의 색깔이 이랬어. <laughs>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고 도무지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. 단지 노래가 좋았다는 거는 하나 알고 있어. 그때 거기 있던 노래가 굉장히 좋은 게 하나 있어요. 뭐 석양이 지면서 부르는 노래인데 그 노래 오늘 찾아서 한번 들어봐야겠다. 그 노래 하나가 딱 좋아갖고 그건 기억이 나는데. 그런데 좋은 일상물들은 다 기억이 납니다. 뭐냐면 예를 들어 아즈망가대왕 스토리 다 기억나고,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갑자기. 아, 이 화부터 내가 잤나? 삼 화부터 잤나? 아, 이 화 끝인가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화를 또 봐. 이렇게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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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다가 결국에는 안 봐. 이렇게 된 게 빈 거예요. <laughs> 정말 이상한 애니메이션이죠? <laughs> 왜, 왠지 모르게 이런 애니메이션이 하나 있어요. 저한테는. 또 하나가 있는데 그 애니는 완결까지 다행히 정말 억지로 억지로, 이게 재미없는 애니메이션은 아닌데 정말 억지로 억지로 다 봤는데 그 애니가 두 개 있다. 아는 사람은 알 거야. 어, 여기 뭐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사람 많으니까. 아리아 디 애니메이션이라는 애니메이션 하나랑 아리아 아리